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먼 곳에서 우리 강의에 참여해 주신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큼직해진 화면으로 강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난주부터 새로운 장비들이 지금 도입이 되다 보니까 조금은 과도기에 실수가 좀 있을 수 있는 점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직 지금 우리가 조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직 조금은 불완전해서 화면이 <laughs> 여러분에게 동영상으로 가는 게 조금 한두 주 불안할 수 있는데 곧 정상으로 갈 겁니다. 자, 오늘은 36강 삼자합에 대해서 두 강에 걸쳐서 강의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 진행할 내용은 삼자합입니다. 이 옛날 명리책에는 삼자합이라는 용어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 삼자합의 개념을 설명드리려다 보니 제가 그냥 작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방향성이 다른 에너지들 간에 방향성의 중재자 역할을 해주는 거를 저는 삼자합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그래서 사주에서 원국에 삼자합이 있거나 또는 운에서 삼자합이 들어오는 시기에 형충, 귀문 등의 갈등이 해소되거나 중재되거나 하는 등등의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령 뭐 예를 들어서 고부 갈등이 심한 집안이 있었는데, 고부 갈등이 심한 집안에 그것도 일종의 뭐 형충이 있겠죠. 고부 갈등 심한 집안에 새로운 분위기, 새로운 기운이 들어왔는데 그 기운 덕분에 고부 갈등이 어느 정도 대화가 되더라 같은 거. 그게 돈이 들어와서일 수도 있고, 뭐 명예나 지위가 올라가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귀여운 애완동물을 키우게 되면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 같이 뭐 장사를 하면서일 수도 있고, 이런 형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삼자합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지지에서 지지의 방향성의 갈등을 소통 중재하고 형, 충, 원진, 격각 등의 서로 갈등 요소, 방향성이 다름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갈등 요소들을 풀어주는 에너지가 삼자합이라고 하는데요. 삼자합은 뭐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일일이 다 대입해보면 돼요. 이제 많이 쓰다 보면은 외워지고 뭐 굳이 외울 필요까지 있겠습니까? 그 형충회합에서 나오는 어떤 글자라도 다 삼자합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막강한 그 서로 대립하고 있는 요소인 충, 육충 같은 거요. 특히 충적, 충 같은 경우도 반드시 지지에는 그 두 개의 충을 소통시켜주는 삼자합이 있기 마련입니다. 원국에 있을 수도 있고 원국에 없으면은 운에서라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소통의 요소가 사회적으로 있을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회적 충돌을 내가 중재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가정적 문제를 사회적 요소가 중재해 줄 수도 있습니다. 가령 부인과 자식과 사이가 엄청 안 좋던 사람이 사회에 나가서 돈을 잘 벌어오니 갈등이 해소되더라. 이런 경우는 보통은 그 삼자합적인 요소가 사회궁에 있는 요소겠죠. 또 사회적 충돌이 일어나고 있는 환경에서 내가 그 환경에 뛰어들었더니 그것이 어느 정도 중재와 소통이 되더라. 그러면 내 자신이 삼자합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그런 요소들을 같이 가지고 개념을 가지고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가 전부 합으로 이루어져 있거나 형충이 없는 사주인 경우에는 삼자합을 찾을 필요가 그닥 없습니다. 하지만 사주 원국이 죄다 합으로 돼 있는 사주는 운에서 와서 죄다 흔듭니다. 운에서 와서. 둘이 합해 있는 글자 막 이렇게 갈등을 여기 흔들고 여기도 흔들어보고 여기도 흔들어보고 뭐 이런 요소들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런데 사주 원국이 형이나 충 관계가 심한 사주에서는 운에서 와서 얘랑 얘를 붙여주고 또 다른 운에서 와서 얘랑 얘를 붙여주고 또 다른 운에서 여기서 여기를 붙여주고 하는 등등의 요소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자합은 원국에 있냐 운에 있느냐에 따라서 찾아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지지에서 형충회합이라는 현상은 왜 일어나냐 하면은 지지 4개의 글자, 지지 4개의 글자, 여기에 대운도 있고 세운도 있으면 총 6개의 글자를 보통 대입을 하죠. 원국 4개, 운에서 2개 정도를 대입을 하는데 이 6개의 글자가 방향성이 서로 다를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마치 광장에서 오른쪽 가려는 사람들의 줄과 왼쪽 가려는 사람들의 줄이 서로 충돌하거나 직진하려고 하는 차량들과 좌회전하려고 하는 차량들의 흐름이 서로 부딪히거나 충돌할 때는 조정이 필요하죠. 교차로에서 여기 스톱, 너희들 좌회전, 좌회전 스톱, 너희들 직진, 이런 식으로 조절해주는 작용이 필요하단 말입니다. 자, 지지의 사계절의 방향성을 갖는다고 했는데요. 지지는 5계절이 아니라 4계절입니다. 천간은 오행론으로 보는 게 맞고 지지는 사행론으로 보는 게 보다 정확합니다. 왜냐하면 지지의 토라는 애는 봄의 토, 여름의 토, 가을의 토, 겨울의 토로 가서 마치 유럽의 유대인들이 영국에 있는 유대인, 독일에 있는 유대인, 프랑스에 있는 유대인, 러시아에 있는 유대인, 그들이 유대인인 건 맞는데 합쳐놓고 보면은 러시아화한 유대인, 프랑스화한 유대인, 영국화한 유대인, 그렇게 모였는데 서로 다른 것처럼 마치 아랍에 있는 쿠르드족들이 터키에 있는 쿠르드족, 이라크에 있는 쿠르드족, 시리아에 있는 쿠르드족, 이란에 있는 쿠르드족이 쿠르드족이라는 민족성은 같은데 시리아화한 쿠르드족, 터키화된 쿠르드족 이런 형태가 있는 것처럼. 근데 그 중간자들은 각국의 갈등을 해소할 수도 있죠. 각국의 갈등을. 뭐 이런 요소. 그래서 지지는 오행론보다는 사행론으로 보는 게 보다 본질에 가깝다. 물론 <laughs> 사행론으로 본 다음에 또 거기 토가 있으면 또 토는 복합적으로 처리를 해야 됩니다. 복합적으로. 자, 삼자합. 이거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삼자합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주를 볼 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제가 이러이러한 문제가 터졌는데 이 문제가 언제쯤이나 해결될 수 있을까요? 라고 할 때는 현재 그 문제가 형이나 충으로 인해서 발생된 문제라고 한다면 그 형이나 충을 순화시켜주고 소통시켜주는 삼자합이 들어오는 시기에 그것이 해결이 될 것이다. 해결이 될 것이다. 만약에 원국에 삼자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쓰지를 못하고 있으면 그 글자를 당신이 사용하라. 뭐 나가서 돈을 벌든지 뭐 취업을 하든지 외국에 가서 비겁들의 도움을 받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해결적인 방안들을 삼자합을 보고 얘기를 해주게 되는 거죠. 사주 원국에 있는데도요, 그 글자를 못 쓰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마치 여러분들은 냉장고 안에 8개의 식재료가 들어있는데 그 8개의 식재료를 골고루 빼서 쓰시나요? 많은 분들은 두세 가지 식재료에 편중하고 두세 가지의 식재료는 냉장고에 있는지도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의 자취하는 남자들은 계란하고 버터만 가지고 삽니다. 라면만 가지고 삽니다. 어느 날 선물 들어온 초콜릿, 어느 날 선물 들어온 한우, 어느 날 선물 들어온 양파 막 썩어가고 있는데 안 쓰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 사주에 있어도 쓰지 못하는 8개 다 쓰는 부지런하신 분들이 그닥 없어요. 대부분 8개 중에서 두세 개 정도만 쓰시는데 옛말에 이 명리학과 관련돼서 옛말에 글자 하나만 잘 써도 부자 될 수 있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한두 개 가지고도 잘 쓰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사주에 재성이 있고 관성이 있는데 재성 쓰면 장사요, 관성 쓰면은 직장이요, 인성 쓰면은 학자나 백수요, 비겁 쓰면은 사람들과 어울려 다니는 사람이다. 그 중에 하나 선택하시요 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8개의 식재료를 가지고 하나의 음식만 나오지 않죠. 수십 개의 음식이 나올 수도 있죠. 음식을 좀 풍성하게 차리면 8개의 식재료가 거의 대부분 다 사용이 될 거고, 그냥 토스트에 빵 구워서 먹으면 8개의 식재료 중에 다섯, 여섯 개는 말라 비틀어지고 한두 개만 그냥 줄창 쓰면서 내 팔자는 왜 이럽니까? 이럴 수도 있다 하는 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삼자합에 대해서 사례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자합은 지지 방향성의 갈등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갈등, 봄운동, 여름운동, 가을운동, 겨울운동이라는 갈등을 소통 중재하고 형충, 격각, 원진 등을 풀어준다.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남자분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기묘년생이고 20대 초반의 남자분의 사주입니다. 이 사주를 예로 들고 있는 이유는 지지가 합의돼 있지 않고 전부 형충 격각돼 있기 때문에 방향성이 통일돼 있지 않다라는 요소고요. 또 여기서 이 사주에서 핵심 자리가 요 월주하고 일주를 보통 우리가 핵심 자리라고 일반적으로 보고요. 이렇게 연주하고 시주가 요게 잘 안 쓰는 자리예요. 냉장고에 맨 윗칸하고 냉장고에 맨 밑에 칸은 사람들이 잘 안 열어보고 냉장고에 눈에 잘 보이는 이 골드칸 거기에 있는 것만 줄창 빼먹는단 말이죠. 이게 월주하고 일주가 냉장고의 중간 지점이라고 볼 수 있고 맨 윗칸과 맨 아래 칸, 특히 맨 아래 칸에서는 과일이 썩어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오래된 과일들이. 자, 핵심 자리에 축오원진이 걸려있는 부분이다. 축오원진. 축오원진은 이 원진기문 계열들이 대부분 충하고 한 끗 차이예요. 충돌 직전의 모습. 가끔 유튜브에서 동영상 보다 보면 1초 후에 어떻게 될까요? 라는 식으로 뭐 갑자기 호랑이가 내 엉덩이를 물기 1초 전, 마치 바닷가에서 사진 찍고 있는데 지금 커다란 해일이 나를 덮치기 1초 전, 뭐 이런 등등의 사진을 놓고 큰일 났어. 무슨 무서운 괴기 영화에서 사다코가 나타나서 확 덮치기 1초 전, 뭐 약간 그런 긴장관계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도 원국에 달고 있으면 적응돼서 괜찮아요. 원국에 달고 있으면 다 적응하고 세상이 다 그러려니 하고 살아. 보통은 원국에 달려 있으면은. 다만 이 원국에 있는 에너지들은요, 그 사주의 당사자가 성인이 돼서 독립적으로 자신의 개성을 드러내기 시작할 때 잠재돼 있던, 그동안 부모 품에서 발현되지 않았던 에너지들이 이제 부모 품에서 어느 정도 독립적으로 자기가 자기 인생을 주도적으로 살기 시작하는 시기에 터져 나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보통은 남자, 여자 20대, 30대 초중반까지 이런 일이 왜 이럴 줄이야, 이럴 수가 하면서 당황하는 일들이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10대는요, 보통은 부모의 영향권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요. 그 사주가. 그래서 제가 송골매든 봉황새든 뭐 타조든 닭이든 오리든 처음엔 다 닭장에서 키워진다. 자기가 닭인 줄 알고. 그러다가 20살이 넘어 성인이 돼서 각자 닭장을 벗어나게 되면은 독수리가 아, 내가 독수리였구나. 타조는 아, 내가 타조였구나. 오리는 아, 나는 오리였구나. 라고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기 시작한다라고 이제 제가 보통 말씀을 드려요.
자, 이 사주는 방향성이 좀 다른데요. 네 개의 지지가 여기는 인묘진 봄, 여기는 해자축의 일원인 겨울, 여기는 사오미의 일원이니까 여름, 여기는 신유술의 일원이니까 가을. 그럼 여기 다 있네. 가을, 여름, 겨울, 봄. 이렇게 돼 있죠? 이 묘목은 봄의 중심, 축토는 겨울의 후반, 과도기, 겨울의 후반, 이제 겨울 끝내고 봄 가고자 하는 글자죠. 오화는 여름의 중심, 신금은 가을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죠. 가을의 시작. 각 계절별로 세 개의 기운, 서론, 본론, 결론처럼 시작, 중심, 마무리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지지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사주의 장점은 인생을 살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경험할 수 있다. 골고루. 즐거운 일도 골고루 다 경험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도 골고루 다 경험하고. 마치 지역방송국에 채널 가입을 했는데 어디 스포츠를 집중적으로 가입하시겠습니까? 뭐 연애, 오락, 성인, 19금 채널을 집중적으로 가입하시겠습니까? 그랬더니 골고루 하나씩, 장르별로 골고루 몇 개씩 해서 채널을 선택한 사주와 같다. 진술, 자, 그래서 사계절이 다 있으면 인생의 희노애락을 다 경험해 볼 수 있다. 즐거운 일도 괴로운 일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여기서 사계절 중에서 요 축오원진은 삼자합으로 해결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죠. 그 축오원진 귀문은 이게 원래 한 끗만 달라지면 좌우충이 되거나 충미충이 돼요. 축토가 한 끗만 뒤로 후진하면 좌우충, 요 미토가 한 끗만 더 전진하면 충미충. 약간 그런 관계와 같은 거죠. 큰 그런 관계. 그러니까 한 끗 차이에 따라서 한 끗의 차이로 서로 적대적이거나 대립하는 관계가 될 수도 있는데, 일단 현재 상태는 축토라는 사회를 살고 있는 경오라는 사람이 축토라는 사회의 조후가 되고 있는 정화라는 정관을 올리고 있는데, 이 정관의 뿌리가 돼주는 역할을 해주겠다라는 게 해자축 겨울 사회니까, 이게 제가 지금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감이 잘 안 올 텐데 이거를 십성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 겨울, 해자축 운동은 식신상관 운동이 됩니다. 축토는 식신상관에다가 인성을 집어넣은 거예요. 인성. 제가 흙 뿌려놨다. 봄의 흙, 여름의 흙, 겨울의 흙. 이게 식상운동에 인성이 덧붙여져 있으니까 식상, 자신의 재능을 표현하고 끼를 표현하고 능력을 표현하는 곳에 인성이 덮여 있으니까 공부 좀 하면서 차차 배워가면서 인풋과 아웃풋을 같이 실행하면서 식상 쓰면서 배워가다, 배우면서 식상 쓰다. 그래서 이 축토는 해자축의 일원이니까 겨울 식상운동이고, 그냥 글자만 보게 되면은 이게 마치 저기 프랑스의 유태인, 독일의 유태인, 뭐 미국의 유태인 이런 것처럼, 그러면 자본주의 사회의 유태인, 공산주의 사회의 유태인 뭐 이런 것처럼 유태인은 유태인인데 같은 유태인이라도 공산주의를 옹호하는 유태인, 자본주의를 옹호하는 유태인, 히틀러를 옹호하는 유태인, 히틀러를 싫어하는 유태인 뭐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이 축은 겨울에 속한 인성이야. 식상과 아주 친하니까 식상을 펼치기 위한 인성 정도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뭔가 좋아하는 거를 찾기 위한 공부 학습도 되는 거죠. 식상에 속한 축토, 식상에 속한 인성. 이게 만약에 축토에 정반대는 미토거든요. 미토. 그거는 여름의 토가 되는 건데 여름토는 관성에 속한 인성. 그럼 미토였으면은 어떤 명예, 지위에 따른 인성인 거고 축토는 재주, 기술에 따른 인성이다. 이렇게 보면 되죠. 인묘 지인이 들어와서 진이 들어왔으면은 봄나라의 인성은 돈하고 연결된 인성, 자본과 관련된 인성이라고 볼 수 있고, 신유술 해가지고 만약에 여기 술이 들어온다면은 비겁과 관련된 인성 뭐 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이거 식상과 관련된 인성 나라에 명예를 올렸다는 거니까 결국 이거 식상 나라에 정관 올렸어. 그러면 재주를 부려서 유명해질 거야. 기술 사회에서, 기술 인증 자격 사회에서 유명해지고 싶어 라고 하는데 해자축 나라에서 요 정화 버티기가 쉽지가 않아. 자꾸 꺼져. 필요한데 꺼져. 필요한데 부족해. 3일 굶은 사람들한테 삼겹살은 기가 막힌 음식이야. 그런데 부족해. 배부른 사람들한테 삼겹살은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같은 거야. 그러니까 해자축 나라의 정화는 추운 나라를 따뜻하게 하는 매우 소중한 건데 문제는 정화가 툭 하면 들어가. 정화가 툭 하면 들어가. 삼겹살이 툭 하면 떨어져. 배고픈데. 이런 것 같은 거예요. 그런 곳에 삼겹살 갖다 주는 사람이 나야. 정화의 불꽃을 계속 보존해 주는 사람이 나다. 뭐 이런 형태가 되는 건데요. 자, 어찌됐건 이 사주의 축오원진은 축토라는 사회를 따뜻하게 데우기 위해서 나의 정관이라는 명예성을 가지고 내 유명세를 여기다 빌려줄 것인데 문제는 축오원진은 오화의 설기가 너무 심해. 설기가 심하다. 그래서 제가 축오원진을 저기 한겨울에 캠핑 가서 얼음물로 라면 끓이기라고 제가 표현합니다. 얼음물, 얼어있는 냉동식품 버너코펠로 데울라니까 버너코펠이 3배, 4배 더 들어가더라. 브루스타가 3통 들어가더라. 뭐 이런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오화 설기가 좀 심할 수 있다 같은 거죠.
근데 이 오화를 생해 주려면은 목기운이 필요한데 그럼 연료 떨어지지 않게 요 화기운을 대줘야 되는데 화기운을 대주려고 하니까 화기운이 요 축토 너머에 있어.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야, 요 축토 따뜻하게 데워. 그러면 내가 묘목 줄게. 이런 느낌 같은 거예요. 묘목 줄게. 그래서 사실 이 사주 형태는 자신의 명예와 권위를 높이려면은 대문 밖에 있는 기묘라고 하는 멀고 낯선 곳, 모험적인 곳에 가서 재물 활동을 활발히 하고 재물에 대한 자격을 따가지고 오면 내가 있는 가까운 사회를 내 명예로 유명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사주겠죠. 지금 아직 젊은 청년이에요. 아직 군대 가기 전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조선시대 버전으로, 요즘 현대사회가 하도 복잡해서 제가 가끔 조선시대라고 보통 표현해요. 조선시대는 단순하잖아. 자, 조선시대로 비유하자면 이런 사주는 조선시대에 어느 시골 촌구석에 있던 청년이 한양으로 가서 그곳 한양 저작거리에서 돈 버는 법을 배우고 돈 버는 자격을 취득하여 자신의 시골 동네로 와가지고 거기에 기술 쓰는 사람들의 리더가 돼주고 그들에게 명의를 빌려주게 되더라. 근데 이 사람들이 툭하면 실수를 해가지고 내 명예 깎일 일이 많더라 같은 거죠. 그러니까 어느 지역 특산물을 내가 만들었어. 우리 마을에 와서 우리 마을의 기술자들을 가지고 단양 죽세공 마을 해가지고 한양에서 공부하고.